증권감독원. 유가증권 발행, 관리와 공정한 거래질서 확립, 증권기관의 감독과 검사 업무를 수행하던 무자본 특수법인. 유가증권의 발행 촉진과 관리, 공정한 거래질서 확립, 증권관계기관의 감독과 검사를 통한 건전한 자본시장 육성 등과 관련된 업무를 수행하던 무자본 특수법인으로 1977년 증권거래법에 의해 설립되었다. 증권관리위원회의 지시, 감독을 받았으며 유가증권 발행인의 등록, 유가증권 신고, 증권거래법에 따라 검사를 받아야 할 기관에 대한 검사, 상장법인 관리, 등록법인, 상장법인의 기업 분석 및 기업 내용 공시, 유가증권 시장 밖에서 일어나는 유가증권의 매매거래 감독, 기타 정부 대행 업무와 정부로부터 위임받은 업무 등을 주요 임무로 하였다. 1999년 1월 2일 금융감독기구의 설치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 금융감독원에 통합되었다.